네, 저희 잠깐 소개하고 마지막 곡 하고 끝낼게요. 저희가 너무 추워가지고. 네, 저희는 보통 홍대에서 토요일하고 일요일마다 버스킹을 하고 있는 무토라는 팀인데요. 이번에 길거리에서 공연이 금지되는 바람에 요즘에 신촌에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팀 인스타그램 여기 있거든요. 팔로우 하시고 저희가 이제 공지 올리면 시간 나시는 분들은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저기 앞에 <laughs> 팁박스가 있어요. 저희가 추운데 이렇게 춤추는 저희 불우한 저희에게 많은 희망과 뭔가 알찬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물론 앰프 이제 대여비로 사용하는 게 절반 이상이긴 하지만 조금씩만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한 바퀴 돌고 우아하게 하고 <laughs> 끝내도록 할게요.